제십구 장. 옛날에 요임금이 신하인 순에게 물었다. 내가 미개한 곳인 종지역과 회지역과 서호지역을 정벌하고 싶은데 천하를 다스리는 임금 자리에 있으면서도 어쩐지 석연치가 않으니 그 까닭이 무엇이겠는가? 순이 대답하였다. 정벌하고자 함은 저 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아직까지 쑥풀이 우거진 곳에서 살고 있기에 그들을 정벌하여 더 편히 살게 해주려는 것이 아니십니까? 그런데도 그처럼 마음이 석연치 않다고 하시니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아무리 더 좋게 해주려고 한다지만 정벌한다는 것이 마음에 걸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예전에는 열 개의 해가 한꺼번에 떠서 만물을 동시에 두루 비춘 적도 있다고 하던데 하물며 해가 주는 은혜보다 더 큰 은혜를 줄 수 있는 덕에 있어서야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그러니 그들을 정벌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들에게 덕을 베푸는 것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제물론 십구 장은 유가에서 최고의 성군으로 받드는 요임금과 순임금의 대화를 빌어 나라를 다스리는 정치는 무위로 해야 함을 말하고 있다. 유위로 하는 정치는 아무리 선한 목적이라 해도 바람직하지 않음을 지적하고 있다 하겠다. 그러나 십팔 장이나 이십 장과의 연결성도 없고 그렇다고 제물론 편이라는 제목과도 내용이 부합되지 않은 장이기도 하다.